안녕하세요. 시누의 말도 안 되는 부탁에 고통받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저는 지금도 제가 왜 이런 문제에 시달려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물론 이젠 안 보고 살기로 마음먹었으니 그 이유를 굳이 알아내서 이해할 필요는 없겠지만요. 그래도 저도 뭣도 모르고 당해서 그런가 가슴에 응어리가 져서 하소연이라도 해야겠습니다. 시누도 남들 사연 듣는 거 좋아하는 눈치던데 이것도 꼭 듣고 뭐라도 깨닫는 바가 좀 있으면 좋겠네요. 남편과 저는 동갑으로 27살이 되던 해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적어도 결혼을 생각하고 만난 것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1년 2년 작은 문제 하나 없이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예쁜 연애를 했고 그렇다 보니 자연스레 결혼 이야기도 나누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귄 지 3년이 넘어가면서 남편이 먼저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결혼하면서 친정에서 1억을 해주신 반면 시댁에서는 아무것도 안 해주셨어요. 그리고 저는 왜 아무것도 안 해주시냐 묻지 않았고 남편도 껄끄러운 부분이라 그런지 저에게 미안하다는 말만 할 뿐 무슨 상황인지는 설명해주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유를 식을 올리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님 아버님은 두 분 다 공직에 계셨는데 그로 인해 당신들 직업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했어요. 그 시절에 대학물 먹은 사람이 얼마나 되는 줄 아냐는 말씀도 곧잘 하시는 분들이셨고요. 반면에 저희 친정 부모님은 아버지가 고졸, 어머니가 중졸이신데 그건 두 분 다 시골 그것도 깡촌 출신의 장남장녀세요. 그렇다 보니 밑에 줄줄이 딸린 동생들을 가르치려면 정작 당신들은 공부에 욕심을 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하시대요. 하지만 그런 어려웠던 시절과는 별개로 지금 저희 부모님은 남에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살 만큼의 재산을 모으셨습니다. 저와 남동생 둘 다 유학까지 다녀오게 해주셨고 지금은 두 분이 더울 땐 추운 나라로 추울 땐 더운 나라로 여행을 다니실 정도는 되세요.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댁에서는 이런 저희 친정 부모님을 인정하기 싫으셨나 봅니다. 어쩌다 재산 이야기가 나오면 운이 좋았다는 둥, 그 시절에 부자 안 된 사람이 없다는 둥. 처음에는 솔직히 듣기가 어찌나 거북스럽던지 그러면 어머님 아버님은 부자 안 되고 뭐 하셨냐고 묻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지금이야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수준이기도 하고 어머님 아버님도 그런 말씀해봤자 좋을 게 없다는 걸 아셨는지 별 말씀 안 하시지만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결론부터 말하자면 시댁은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주실 여유가 없었는데 자존심 때문인지 절대로 그렇게 말씀은 안 하시고 대신에 저희 부모님이 어떤 분인지 한번 보려고 했답니다. 정말 당신 아들이 사윗감으로 마음에 들어서 결혼을 시키는 건지 아니면 괜찮은 집안의 딸 시집 보내고 싶어 그런 건지 어이가 없죠? 저도 정말 그 이야기 듣고는 어이가 없어서 기도 안 차더라고요. 막말로 차라리 제 남편이 무슨 의사 변호사쯤이나 되고 어머님 아버님이 장관급이나 되면 이렇게까지 억울하진 않았을 텐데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솔직히 아닌 게 아니라 결혼을 물을까 그 생각도 몇 번이나 했습니다. 남편한테 내가 어떻게 시부모님을 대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살 수 없을 것 같다고 차라리 헤어지자 했지요. 그런데 남편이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는 정말 미안하답니다. 남편 말로는 저희 부모님과는 반대로 늘 경제적으로 빠듯하게 사시다 보니 이상한 데서 오기를 부리신다며 저더러 이번 한 번만 이해해주면 안 되겠냐고 사정을 하더라니까요. 게다가 그런 와중에 저는 뜻하지 않은 임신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애가 생겨서 그런지 제 마음도 약해지더라고요. 남편에게 한 번만 더 시부모님이 우리 부모님을 무시하시거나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면 나도 그땐 참지 않을 거라고 단단히 일러두고 한 번만 넘어가 주기로 했네요. 그런데 임신을 하고 나서야 저는 신우가 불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남에게 관심이 없는 편이라서 신우가 결혼한 지 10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애가 없다는 걸 알았을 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별 생각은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 20대 초반에 자궁 쪽 관련 수술을 하면서 애를 가질 수 없게 되었다대요. 그리고 이건 워낙에 사적이고 예민한 이야기라서 남편은 물론이고 시부모님도 저에게 하지 않았던 거고요. 그렇다 보니 제 임신 소식이 시댁에서는 그렇게 달가운 일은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다른 집 며느리들은 시부모님이 하도 연락을 해대고 참견을 해서 힘들다던데 저는 오히려 서운한 마음까지 들 정도로 연락은 고사하고 축하조차 제대로 받지 못했거든요. 특히 어머님께서는 제가 무슨 신우에게 큰 실수라도 할까봐 걱정이라도 되셨던 건지 그나마 몇 번 주고받지 않았던 연락에서도 제 안부보다는 말 조심해라, 너무 티내지 마란 소리만 몇 번씩 하셨어요. 입덧이 심해서 회사까지 관둬야 했던 며느리한테 속은 어떻냐 물어보는 대신 말이에요. 반면에 친정에서는 매달 100만 원씩 보내주시며 먹고 싶은 건 원 없이 먹어라, 부족하면 또 보내주겠다 하셨고, 아이 키우는데 필요한 준비물들도 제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알아서 사다 주시고 정말 여러 가지로 마음을 써주셨어요. 남편도 말은 안 했지만 자기가 보기에도 친정과 시댁에서 해주는 게 너무 차이가 나니까 민망해하는 눈치였지요. 그러다 어머님 생신이었습니다. 남편이 저 볼낯이 없어서 그랬던 건지 저도 왜 그런 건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머님한테 생활비가 빠듯해서 이번 생신 때는 따로 용돈은 못 드릴 것 같다고 그랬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일을 신우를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던 와중에 신우한테 연락을 받으면서 말이에요.
살림을 어떻게 하길래 시어머니 생일도 건너뛸 만큼 돈이 없어?
혹시 친정에다 퍼나르고 있는 건 아니고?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친정에 제가 왜 돈을 퍼날라요? 오히려 친정 부모님한테 여러모로 도움받고 신세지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어머님 생신을 누가 그냥 건너뛴대요. 모여서 밥 먹기로 했잖아요.
네가 얼마나 내 동생한테 눈치를 줬으면 그 착한 애가 올해는 용돈 못 드린다고 기가 죽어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다던데. 그러게 돈이 없으면 애를 갖지를 말지. 남들 하는 걸 다 흉내내고 살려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 아니야?
형님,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돈 있어요. 돈 없는 건 형님 동생, 그러니까 제 남편이 없는 거죠. 제가 지금 당장 직장을 안 다닌다고 남편 벌어오는 돈만 바라보고 사는 여잔 줄 아시나 본데 저 그렇게 안 사니까 걱정 마세요. 이후로 저는 신우와 완전히 거리를 두고 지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출산을 했을 때도 신우는 축하 인사조차 없었고 저도 그럴 거라 예상하고 있었기에 서운한 것도 없었어요. 다만 문득문득 우리 애가 자라서 나중에 친가 쪽 친척이라곤 고모, 그러니까 신우 하나밖에 없는데 거기랑 대면대면할 상상을 하니 마음이 좋진 않았지요. 하지만 그런 생각도 잠시뿐이었지 그렇다고 제가 먼저 신우에게 연락하고 그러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애를 낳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친정어머니가 큰 수술을 받게 되셨습니다. 자식이라곤 저와 남동생 하나뿐이었는데 남동생은 외국에서 살고 있다 보니 제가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요. 그래서 결국 좋고 싫고를 떠나 시어머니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네요. 어머님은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알겠다 하셨지만 워낙 신우가 시댁에 자주 드나들다 보니 그게 걱정이신 눈치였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요? 남편에게 전해들으니 신우가 애를 그렇게 예뻐하더랍니다. 눈을 떼지 못하더라며. 게다가 어머님은 신우가 마음 상해할까봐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오히려 애랑 너무 잘 놀아준다며 무척 즐거워하시더군요. 그리고 그때는 신우에게 그간 쌓인 안 좋은 감정은 온데간데 없이 같은 여자로서 안쓰러운 생각이 들더라고요. 본인 속은 얼마나 쓰리고 애달플까 싶어서요. 그래서 신우만 괜찮다면 종종 우리 애를 보여줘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지요. 그런데 그게 화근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첫째 돌진하고 한 달 만에 저는 제가 둘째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생각해보면 돌잔치 하던 날도 속이 영좋질 않아서 계속 콜라랑 사이다만 찾아대긴 했는데 솔직히 긴장해서 체한 줄로만 알았지 제가 임신 중일 거라곤 상상도 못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임신 사실을 확인하자 첫째 때와 마찬가지로 계획한 임신이 아니다 보니 당황스럽긴 했지만 운명이다 생각하고 잘 키워봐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사실 임신 사실보다 저를 더 당황하게 한 건 첫째 때와는 완전히 다른 시부모님, 특히나 어머님과 신우의 반응이었습니다. 어머님은 둘이나 고생스러워 어떻게 키우냐며 저를 걱정하듯 말씀하시면서도 한편으론 저더러 고생했다며 몇 번이나 수고했다 고맙다 소리를 반복하셨지요. 그리고 그때만 해도 그 수고했다 고맙다에 설마 그런 뜻이 숨겨져 있으리라곤 상상도 못했는데 임신 7개월 차가 돼가던 시기에 신우에게 연락을 받았습니다. 신우가 저에게 허심탄회하게 단도직입적으로 할 말이 있다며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저희 집으로 오겠다면서요. 그래서 그러라 했습니다. 부쩍 애 본다는 핑계로 저희 집에 자주 오고 있었는데 솔직히 아무리 신우가 개과천선하여 저에게 잘해주고 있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너무 불편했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도 못 오게 할 수도 없었으니 그냥 마음을 비운 상황이었달까요. 그런데 그런 신우가 저더러 혹시 둘째 낳으면 놔주면 안 돼? 그러대요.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뭘 달라고 한 것 같은데 설마 애일 거라곤 생각을 못하고 뭐라고 했냐고 다시 물었어요. 그랬더니
올케, 애 낳으면 바로 놔주면 안 될까? 나 정말 고민 많이 하고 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안 된다고 하지 말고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 좀 해봐. 우리 시댁 알지? 그쪽에서도 남동생 애를 입양해서 키우는 거면 이해하겠대. 아예 피 한 방울 안 섞인 애 어디서 데려오는 것보단 낫다면서. 올케도 바로 옆에서 볼 수 있으니까 덜 걱정될 거야. 제발 이번에 낳는 애는 놔줘. 나도 올케처럼 엄마 소리 듣고 싶어.
솔직히 신우의 구구절절한 이야기를 듣는데 오죽하면 저런 소리를 할까 싶으면서도 한편으론 그래도 그렇지 사람이 돼서 그게 말이 되나 싶대요. 그래서 당연한 말이지만 안 된다고 했어요. 형님 마음이야 내가 알겠다고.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가족 간에 어떻게 애를 주냐. 남이라고 해도 못 주는 건 마찬가지지만 아무튼 안 된다고요. 그랬더니 이젠 신우도 이판사판이다 싶었는지 제 앞에서 어린애처럼 우는 게 아니겠어요. 왜 안 되냐면서 자기가 정말 잘 키울 자신이 있다면서 달리 표현할 만한 말이 없어서 그런데 정말 환장하겠더라니까요. 그리고 결국 신우는 눈물만한 열바가지는 쏟아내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신우를 돌려보내고 나서야 저도 긴장이 풀린 건지 있는 대로 진이 빠져서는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네요. 한편 얼마 지나지 않아 퇴근한 남편이 소파에 널브러진 저를 보고는 무슨 일이라도 있었냐며 안색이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저는 고민 끝에 좀 전에 신우가 왔다 갔는데 나더러 이번에 낳는 애를 자기 달라더라며 신우와 나눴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남편은 점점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바뀌어 가더니 급기야 자기 누나더러 완전 미친 X 아니냐며 욕까지 하더라니까요.
하지만 상황은 그렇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신우는 신우대로 어머님한테 이야기를 전한 건지 이튿날 연락도 없이 어머님이 저를 찾아오셨거든요. 그리고 처음엔 저는 어머님이 신우 대신 저에게 사과라도 하러 오신 줄 알았습니다. 어머님이 먼저 저더러 많이 놀랐겠다며 미안하다고 말문을 여셨으니까요. 그런데 그건 제 착각에 불과했습니다. 어머님은 몇 번이나 저에게 미안하다 하시면서도 사람이 궁지에 몰리면 별 생각을 다 하게 되는 법이라며 오죽하면 경우 바른 네 신우가 그런 소리를 했겠냐며 살살 신우 편을 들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는 급기야 당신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솔직히 아주 안 될 이야기도 아닌 것 같다나요? 옛날에는 원래 아들 없는 집이 친척집에서 입양도 해오고 그러는 게 흔했다면서 저더러 무조건 싫다고 하지 말고 진지하게 어떤 선택이 진정으로 가족을 위한 길인지 생각해보랍니다. 그리고 현실적인 것도 무시하면 안 된다며 없는 살림에 꾸역꾸역 둘끼고 키우는 것보다 한 집에 하나씩 나눠서 잘 키우는 게 오히려 나중에 애들 입장에서는 더 고마울 수도 있다나요. 남매를 사촌지간으로 키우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어이가 없어서 기도 안 차더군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어머님더러 어머님이라도 정신을 차리셔야지 아무리 자식일이라고 해도 그렇지 어떻게 신우의 그 비윤리적이고 비상식적인 생각에 동조를 해주실 수가 있냐 화를 냈습니다. 특히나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머님 손자들인데 말이에요. 그랬더니 어머님은 외손주가 됐든 친손주가 됐든 다 당신 핏줄이니 누가 키워도 상관없다며 당신이 바라는 건 그저 당신 자식들이 고루고루 행복했으면 하는 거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대화를 어머님은 모르셨겠지만 안방문 뒤에서 남편이 듣고 있었어요. 어떻게 되었던 일이냐면 어머님이 오신 걸 보고는 제가 남편더러 안방에 들어가 있으라며 남편을 안방으로 밀어넣었거든요. 어머님이랑 남편이랑 부딪히면 큰 소리 날게 뻔한 상황이었는데 저는 그 꼴을 볼 마음의 준비가 안 되어 있었으니까요. 아무튼 결국 남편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는지 안방문을 열고 튀어나와서는 어머님께 아주 목에 핏대까지 세워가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제정신이냐면서 어머니도 배 아파서 자식 낳아 키워놓고 어떻게 다른 사람한테 자식 주란 소리를 하느냐고요. 그러자 어머니가 네 누나가 남이냐며 맞불을 놓으시고 결국 남편이 어머님더러 앞으로 두 번 다시 내 새끼들 볼 생각 말라며 아주 악을 썼습니다. 어머니는 오늘부로 손주 둘을 잃은 거나 마찬가지라면서요. 그리고 그 싸움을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어머님과는 연락하지 않고 지내고 있습니다. 아버님은 이 모든 사단이 당신 딸과 아내인 어머님 때문이 맞다 하시면서 저희더러 마음 가는 대로 알아서 하라고 하셨어요. 이게 다 당신이 집안 단속을 똑바로 못해서 된 일이라며 오히려 저더러 미안하다고도 하셨지요. 솔직히 아버님과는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 많은 대화를 나눠본 건 아니었고 결혼자금 문제로 감정이 좋을 것도 없었는데 그때만큼은 그래도 감사하더라고요.
이제 예정대로라면 저는 2주 안에 아들을 만나게 됩니다. 애를 처음 낳아보는 것도 아닌데 가슴이 울렁거리고 벌써 설레고 그러네요. 어머님은 물론이고 신우에게도 절대로 소식을 알리지 않을 생각입니다. 아버님께서 당신한테도 알리지 말라고 하셔서 사진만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갑자기 저희 아들이 좀 불쌍하기도 하네요. 지 누나도 처음 세상 구경하던 당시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제대로 축하를 못 받았는데 또 그러게 생겼으니까요. 그래도 상종 못할 사람들이니 평생 모르고 사는 게 나을지도요. 그리고 남편은 일련의 사태들로 지금은 완전히 제 편으로 돌아섰습니다. 전에는 그래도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기면 제 편을 들면서도 스리슬쩍 시댁 편을 들려는 시도를 하곤 해서 저에게 미움을 사곤 했었는데 이제 그럴 이유를 못 느낀다대요. 그래서 오히려 저와 남편 사이가 더 끈끈해진 것도 같아요. 어머님에게 고맙다고 인사라도 드려야 하는 건지. 아무튼 당장 제 목표는 순산입니다. 그리고 이후로는 남편과 함께 애들에게 좋은 것만 입히고 먹이고 보여줄 수 있게끔 저희 친정 부모님처럼 열심히 살아봐야겠지요.